앞에 샬로 맞는 거 조심. 샬로 맞는 거 조심. 언덕 내려갈게. 디펜트 아, 맞지 마. 오케이, 나이스, 바드로. 컴백, 컴백. 아, 더안 좋은 줄게. 자리긴 해. 음, 음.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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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여기 알죠? 초크 쪽에 그랩인 게이지 한번 볼게요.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초크 쪽에 카운터 그랩 3, 2, 1. 초크 한번. 그리고 컴백, 컴백, 컴백. 인사이드 퀵업 칠게요. 애들 밀고 들어오면 홀즈 스프레드. 오케이 okay, 여기서 이제 퍼져요 퍼져서 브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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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주디 해주고 여러분 애니 초코 쪽 보세요 애니 초코 쪽 애니 초코에 오케이 오케이 인사이드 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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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올라가지 말고 퍼져 있으세요 퍼져 있으세요 앞에 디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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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인사이드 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좀만 히럽 인사이드 히럽 지금 딜러분들 노스 스텝어 노스 쓰리 노스 워킹 워킹 노스로 노스에서 초코 쓰리 1. 원 여러분, 애니 올라올게. 애니 올라올게. 애니 올라올게요. 초커 가드런 좀해 줘. 아이다. 브롤링 좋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아, 좋아, 올라 올라지면 올라가지면 올라가지면 안 좋아. 많이 죽었어. 디펜트, 디펜트, 디펜트. 도 아주 좋다. 디펜트, 펜트, 펜트. 이러다 없다. 어, 로우, 로우 마무리해 주세요. 여러분 로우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 한 번만 게 지금 인사이드 페이크. 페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빼드나빼드 여러분 그랩 인게이지. <laughs> 노스 초커그랩 3, 2. 진짜 원. 안 좋다. 쪽 다죽여, 다죽여. 풀체이싱, 풀체이싱. 오케이, 풀체이싱. 풀체이싱, 풀체이싱. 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여기 심대임이야. 이 엠보스스 우터 하나 들어왔어요. 네네. 아이고 이거 우리 기어까지 빨리 루팅을 해서 뱅킹을 한번 합시다. 이거 왼쪽에 불러본다. 웨스트로 이 체이싱 가면 안 돼요. 지금 지금 노스로 한명 붙는 중. 이거, 체싱 중. 응. 리프 도시, 리프 도시. 대기. 어, 홀드, 홀드, 홀드. 언더 안 내려갈게. 앞에, 그, 안 끌려갈게요. 샬로 안맞게 조심. 디테인, 샬로 한번볼게 그랩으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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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딜러드만 제선 상에 계세요. 우리 유지하는 게 왼쪽으로 도네? 돈에. 음. 어, 따라가자 전차원이 따라가자. 우리 밤 있는 거 유지하고 인지하, 다시 다시 오른 돌아요. 야 이스트로페 이스트로페. 저희 근거리 밤으로 바꿨어요. 보고하니까 알려가지고. 지금 딜러드 노스 그 그래빙 게이지 3, 2, 1. 갖고 네. 아, 컴백 컴백. 네. 음 페이크 페이크. 여기 서 스프레드, 스프레드 e a d s p 드 e a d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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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버틸 거 i 버 s i d e your shame you c a 트 u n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n p o t 불 c 불 고, a p 불 t i g o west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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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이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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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포션, 레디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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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나, 포션, 포션, 포션. 나. 포셔 s 포셔 a y 러 to pull, t h o s 노스 웨 y 스트 o 스 u 마 l PMW, 조심해야 돼 여러분 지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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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되게 e it, take it, t a k 이 it. Take it. t i l l a r 3, 2, 1. 아봐아주세요 랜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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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디펜 디펜 t 디펜 e 여러분 노스웨스트 브롤 해야겠다. 노스웨스트에 풀피 많아. 웨스트로 브롤링, 웨스트로 브롤링, 웨스트로 브롤링. 근데. 웨스트 음, 네. 웨스 계속 부러 부러 부러. 렐릉 쿨좀 말해 주실래요? 렐릉 3초. 네. 렐릉. 아 딜러도 노스, 노스웨스트 다 같이 노스웨스트. 이그룹 슬슬 리기어에서올타이밍이에요 네. 리스 쭉 갈게요. 웨스트 네, 빨리 정리해야 돼. 응. 리스 떡죽 덮어요, 덮어, 덮어. 한터막을 준비하고 덮어. 앞에 디펜 레디 나이스 브롤 나이스 브롤 렐루 몬초 네초코 아, 지나갈 조심 여러분 초코 지나갈 조심 초코 지나갈 때 조심 아 생존기 있는 사람만 앞으로 렐루 몬네초코못나온거야 사우스 인사이드 3 2 1 앞에 박았어 앞에 박았어 총팔님 살려줘야돼 뒤에 누로 와요 뒤에 네, 누로 와요 뒤에 네, 누로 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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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우스로 쭉어올링 얘네 마우터 많이 n i Risa, g u 우스로 o u s a Guru. Andang, Mamma, Pazu. Sousa, Guru. Till the South Road, g r a b b 워킹, 아 g a 워킹, 워킹. 머리 집어넣어, 머리 집어넣어. 깊게 들어가 있어요. 디 r 레 a d South Grab, walking, either w 워킹, 워킹. n g walking, m o r i s i 걸어, 걸어, 걸어 걸어 지금 안 좋다. 쭉 건너요, 건너, 건너, 건너. 빨리 건너야 돼요. 응. 빨리 넘어와서 애들 뛰어넘어요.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나과실 됐지? 막혔어 앞에? 아 막혔어, 안 막혔어, 안 막혔어. 온다, 온다, 온다. 인기 인기 갔어, 인기 인기 온다 인경다, 인경다. 오케이. 레 네. 사우스 그랩 쓰리, 그랩 투, 그랩 1 오케이 나이스 워킹, 워킹, 워킹. 이거, 저희 거 돼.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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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k a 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디마이터 Okay, 이 k a y Okay, okay. Okay, okay. o k a 로 o k 오세요 리그룹 먼저 리그룹 먼저 음. 음. 아 o 팅을 못하겠노 y 음. o k a 홀드 k a y o k a 게요 k 스 y o 스 a 리그 k 내려와요 노스로 워킹. SE 봐주셔야 돼 이제. 왼쪽 어, 언더 어때? 이게 인사이드 큐텁, 인사이드 큐텁, 인사이드 3? 인사이드 2? 인사이드 1? 나이스. 여러분 웨스트로 안안 갈게. 앞에 맞잖아, 맞지 셔로 맞지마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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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빠르게 빠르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노스 큐텁, 노스 큐텁. 헬비까지만 큐텁치자. 홀란 몇이에요 혹시? 아, 안 보여서 그래. 페피 큐터 페비 큐터 리그룸 6이요 어 언덕 그 물다리 건너 놓으심해 여러분 노스이스트 초코에 3 아... 컴백 컴백 가지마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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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laughs> 우리 사우스로 쭉 뺄게요 응 15초 남았어 노스 디펜 레디 노스 초코 여러분 초코에 다 같이 신발 쓰고 초코에 깊게 3 2 1아 치탈 넘넘 오 디펜 레디 컴백 안 넘어갈 거야 안 넘어갈 거야 안 넘어갈 거야 디펜 레디 디펜 레디 응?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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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넘어갈게 여러분 샬롯도 맞지만 샬롯 맞지만 여기서 홀드 초크 싸움 하고 싶나 보다 초크 싸움 한번 할게요 여러분 초. 네 집중 브롤링 먼저 하자 브롤링 먼저 하고 디펜 레디 브롤 먼저 하고 디펜 레디 오케이 계속 브롤 해요 인사이드 디펜 레디 인사이드 온다 인사이드 들어왔다 들어왔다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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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계속 불을 계속 불을 계속 불을 턴안 쓸게 아직 턴안 쓸게 계속 불을 해 계속 불을 해 노스로 불을 노스 불을 노스 불을 여러분 딜러들 클랩 딜러들 사우스로 턴 인사이드 못 나온 거 웨스트 3, 웨스트 2, 웨스트 원턴안버었어요턴 빠졌음 음. 오케이 오케이 곧올거 같은데 여러분 지금 스프레드 스프레드 SE 조심 SE 조심 SE 바뀐다 바뀐다 디펜 디펜 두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음. 여러분 계속 브롤링 하세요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블루브 블루 네 레름은레이은 예. 아, 인사이드 한번 인사이드 3? 인사이드 2? 인사이드 1? 나이스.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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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 디펜 레디 d e p e 인사이드 퍼져 웨이스 t 웨 waste, 다웨 s t e w a 다웨 e w a s t 다웨스트에디디한번 해줘 디펜 디 디펜 w 디 s 디나 w a s t 디 w 웨 s t 디펜. 트디 t e wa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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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다 s t e waste, waste, w 스 s t e waste, w a 사우스에 워킹 워킹 아야 딜러도 노시스 와봐 노시스 못 나온 거 먹게 노시스 다 같이 노시스 3 노시스 2 노시스 1 아이스 오케이 여러분 퍼져 퍼져 안 끝났어 온다 마딩게이져 온다 마딩게이져 온다 디펜 디펜너 디펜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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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디펜 인사이드 디펜 바티 힐러 없어 힐러. 힐러 두 명이다 우리 아 여러분 계속 불을 해봐 일단 힐러 찾아서 불을 좀 해봐요 우리가 먼저 이겨야 돼 나쁘잖아 지금 사우스에 어나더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노스에 어나더 이상한 거네 네. 싸웨로 싸웨로 오세요 디펜 레디하고 싸웨로 사우스 깊게 와서 응. 인게이지 안 볼게 마딩게이지 카운터 인사이드 3 2 1마딩게이지 노스 도나 흘렸어요 아, 여러분 박고 3개 하자 이거 3개 해야겠다 3개 해야겠다 힐러가 없다 일부러... 런 S1로 쭉 3개 해봐봐 레볼레이션 레벨 14레벨이다 일단 3개 하세요 3개 오케이, 오케이, 스케킹 오케이, 스케이우스 2, 오우스1 뭐야 왜안 죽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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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롤, 이 오케이, 오이스트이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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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이 오케이, 이스트이스트이이스트이이스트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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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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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이 초코코님이 뭐라 치셨는데아 어, 그러니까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그만 쫓아가고 이스트로 집중. 컴백컴백컴백초고컴백초고컴백초고 초코 풀릴이 초코 풀릴이 초코 풀릴이 초코 풀릴이 초코에 초크, 다 같이 쓰리. 워킹. 초코에 투. 초에 쓰리. 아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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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레스고 레스고. 그러니 데이 코멘테이 코멘. 한턴 받을게. 한턴 받을게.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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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 너무 커다 헤벗겠다. 아니 투어건너 포션 레디 해야 돼. 네 머리 넣고 빨리 빨리 머리 넣. 어 포션 오클로커스, 먹어. 먹어. 가드론. 오케이 워킹 워킹 워킹. 그냥 워킹 그냥 워킹. 스프레드 워킹 스프레드 워킹 스프레드 워킹. 워킹 깊게 먹자 깊게 먹자. 노스이스트. 내가 턴 먼저라. 노스이스트 노스이스 워킹 3 노스이스트 노스이스트 원. 마징이지 마징 마징 마징. 가자 가자 브롤링 가자 이거 이거 리겨 벌어야 돼. 고 브롤프. 그래. 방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노스로 뚫어 노스로 이네 머리 웨스트로 돌린다. 음, 웨스트로 가자. 초코 한번 더. 한 돌았어요? 돌았어? 앞에 디펜레디, 딥펄 디펜레디 조심, 레디 초코 조심. 데펄어야지. 웨스트 뭉친 거 조심. 웨스트 뭉친 거 조심. 여러분. 왕관 쪽 바뀌겠다. 이거 왕관 쪽 바뀐다. 웨스트 카운터 볼게. 웨스트 카운터 게 디펜레디, 디레디 오케이, 디펜, 디펜 여러분, 웨스트, 웨스트. 왕관 쪽. 아니다. 워킹, 워킹, 워킹. 노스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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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쓰리. 초코 투. 초코 원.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죽여 다죽여 <laughs> 아 루팅도 해 루팅도 해 다죽여 다죽여 상계다 상계 산계. 여러분 좀만 이따 루팅하자 잡힐들이 루팅하니까 잡지 먹는다, 하니까... 잡지 먹는다. 이거 잡아잡아 줘가야돼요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체이싱 핑좀 찍어주세요 너무 위험하면 빠지고 잡질도 잡아야 돼. 잡질도 잡아야 돼. 어? 노스웨스 레터? 오케이. 그림님 빨리 와보세요. 그 노스웨스트... 나갈 거 얼마예요? 빨리 와주셔야지. 야! 어딜 깜빡아. 도망가? 개터네 <laughs>